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350일차 하고요. 오늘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살아갑니다. 나의 입장만 생각하게 되면 사회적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서로 조금씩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상대방을 배려하면 자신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이타성이 필요한 이유기도 하죠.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청이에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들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주의를 집중할 필요가 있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가 나의 생각과 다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방의 말을 끊는 것은 예의가 아닙니다. 같이 판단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자세를 보여줄 필요가 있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적극적 경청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하죠. 두 번째는 말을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는 말에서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말을 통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데요. 다른 사람의 말을 통제하는 건 더 어렵잖아요. 내가 하는 말부터 조심해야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기도 어려워요. 자신의 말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말을 꺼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불필요한 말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존중이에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한데요. 사람들마다 각자의 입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잖아요. 서로를 존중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행동을 하기 전에 먼저 동의를 구하고 진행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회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거든요. 조금의 관심과 존중은 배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유지되나요? 나의 말과 행동이 가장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고요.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모두 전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관계는 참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풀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